아빠, 아빠가 좀 친해줘.
왜?
아니, 아빠가 좀 친해주려고.
아니 왜 아빠한테 짜증을 내노?
아빠가 짜증나줘.
아빠가 신겨줘?
응, 응.
왜 우리 공주가 신으니까 잘 안 되나? 뭐가 안 됐어? 이거 구두 신고 가고 싶어?
아니, 자꾸 여기 아니 살래.
어?
아니, 여기 살래.
잠시.
내려와, 아리나. 이거 타는 거 아니야. 니 이제 많이 타서 그거 하고 있다.
그래도 계속 타고 있고 싶어?
응.
내려와. 엄마가 이거 타는 캐리어를 사줄게, 그러면.
굳이 또 산다고?
이거 내려와.
써봤자 얼마 쓴다고 이제 앞으로. 재밌어요?
네.
아린씨 재밌어요?
네. 이거 밥 먹고 싶다고?
그렇게 돌아와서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따라 따라.
와, 나 저거 찍을래. 저 너무 이쁘다.
따요, 따요!
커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다.
오! <laughs> 오!
오케이.
우와!
아빠. 우와. 아빠, 아빠, 배,
우와!
어?
배.
배가 있어. 배, 배.
엄마 바다가 예쁘다.
바다, 바다 가고 싶어?
우와! 얘들아, 얘들아, 제발 조심해, 제발 조심해. 야, 지금 비가 오는데 수영장에서 저렇게 놀고 계시네요, 많은 분들이. 와, 소라의 그 view는 우리가 이때까지 왔던 데 중에 그 역대급인 것 같은데. 아주 좋아.
최고.
뽀로로 키즈 카페 가서 손 들어보세요.
자요. 아니. 어, 그래. 추야데 아빠의 구두에 다 물이 찌어갔어.
엄마가 차에 가서 슬리퍼 들고 올게.
아니, 니 수영장 갈 때 신을 신발 있어.
뭐?
집에서 들고 왔어.
아쿠아 슈즈.
엄마, 아이,
수영장 갈 때만 신는 신발 들고 왔어.
어이씨.
가보자.
아들 오마미.
둘이 손잡아요, 콩. 둘이 손잡고 가세요. 그 주머니에 넣고 손잡아. 주머니에 넣고 유담이랑 손잡고 가. 응, 줘, 엄마 줘. 엄마 들고 있을게. 형님 손잡아, 얼른.
아니 누나 누나 손 잡자.
유담이랑 손잡아.
오빠,
손 줘봐.
오빠,
손잡고 가, 얼른 손잡고.
보자, 보자가, 보자가, 보자가.
저거 이용할 거면 슬리퍼.
야, 못생긴 표정 하면 어떡해. 이쁜 표정 해야지.
엄마 보세요.
아리나 못생긴 표정 하면 어떡해. 이쁜 표정 해야지. 물이 올라오잖아. 이것도 눌러봐. 뽀뽀 한 번만. 뽀뽀 한 번만. 한 번만. 뽀로로 무서워? 니 뽀로로 티비에서 자주 보잖아. 그래도 무서워?
응.
참네.
아린이도 찍자.
자, 이제 아린이 가자.
이, 이거 할때, 이거 할때.
계란 젤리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두 개를 먹겠다 이 말이가.
응.
그건 안 되지. 오, 우와, 야, 완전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네. 가자. 이거 있으면 젤리 없어도 되겠다. 가자. 조심해.
다음에 여기 와서 이, 이따
다음에. 저 아니 아이스크림이 생각보다 마음에 드나 보네. 아빠 한 입만 먹어볼게.
응.
수영하잖아 지금. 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 어때? 어때?
지우야 여기 비켜.
혼자 할 수 있겠지? 또 혼자 해볼래? 봐봐. 자, 또 계단 또 내려와봐. 혼자 수영해보자. 내려와봐. 아니야, 내려와봐. 할 수 있어.
유담이 실례
내려와봐. 하나, 둘, 셋. 오! <laughs> 오! 오!
이거 좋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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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수영하잖아, 기와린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와 우와 빨리 팔 다리.
<laughs> 다리 힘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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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그게 안 돼? 일로, 일로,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우리 공주를. 음, 음. 아리 잡으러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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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잡으러 가볼까?
아리 잘한다.
아.
야, 춤추면 선물이다, 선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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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아빠, 아빠, 아빠.
뭐 여기 발 다이잖아. 서봐. 발 다이잖아.
이거 좀 마.
여기도 수영장. 여기도 가볼래?
여기는 아니야?
여기도 수영장이야.
야, 우리 올라가서 밥 안 먹나? 여봐, 죽겠다 아빠.
일로 와, 추워, 얼른 와. 엄마 손잡고. 재밌었어? 또 올까? 또 오고 싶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이 카, 카프놀이.
거품놀이? 거품 묻히지도 못하게 하더만. 거품이 제일 재밌었어? 진짜 또 올까? 오, 좋았어. 우와.
아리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나 진짜 웃겼다니까 진짜. 춤추면서도 아빠 보니까 가! 아빠 가! 깜짝 놀랐다.
아니 처음에
갑자기 어디 어디 보면서 가라는 거야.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래.
나는 얘만 보고 있었는데 춤추다 자꾸 어디 보면서 가! 이렇게 하길래 누구 했는데 뒤에 갑자기 나타났대.
아린이 점프 점프 했어 오늘?
아니 나 춤추다가 아빠 보고 왜 갑자기 가라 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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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말고 아리나.
응?
니도 이제 네 살이면 좀 그런 식 행동은 좀 하지 마라.
어, 눈 비비지 마. 그걸로 손 여기 묻었.
오리지널 마늘 바베큐 불족. 거제도가 섬이라 가지고 해산물이 맛인 줄 알았더만 돼지고기가 맛있네요.
아, 이제 근본 있다. 근본 딱, 근, 근본 딱 기술입니다.
바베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로와, 자러 가게.
어디? 뽀로로 죽고 다예.
공주 옆에 먹어.
뽀로로 좀 보고 잔다고?
안 돼. 안 입었어.
됐지?
먹고 자야 돼.
그만해야지.
엄마 그래서 할머니는 아직도.
얼른. 엄마 옆에서 저 아빠랑 변기 가서 쉬 한번 하고 와.
일로와, 쉬하게.
언니?
아니, 아빠 여기 탔다.
아빠는 여기서 앉아.
아빠는 엄마 밖에서 자래.
응.
왜?
응?
아빠랑 같이 자기 싫다 엄마가.
왜?
아빠 뭐 엄청 많이 걸어.
<laughs>
어? 왜?
빨리 가서 변기 가서 쉬 한번 하고 와. 쉬하고
좋아요.
우와, 날씨 진짜 좋네요.
엄마 파야 돼. 많이 파야 돼.
유담이 왜 혼나고 있는 걸까?
오, 아니 바다 그래야 돼?
아니야, 옷 다 입었어. 그다음에 안 씻어서 그래. 근데 아린이는 안 씻었지?
니 안 씻었나 혹시?
아직도.
니 아직 안 씻었지?
아린이, 아리 치카 좀 하면 안 돼?
아침에 일어나서.
아빠랑?
아빠도 안 씻었어.
아이, 어?
아빠도 안 씻었어.
그래, 나 엄마는?
엄마 씻었어.
아, 엄마, 그래도 엄마 아, 아직도 치타도.
엄마 저기서 씻었지. 야, 거기 이렇게 했다가.
아린이도 치카치카 할까?
그래, 치카치카 좀 해, 아린아.
아빠는 그 아빠도 근데 치카치카는 했어.
뭐 안 했어?
세수를 안 했지.
눈곱 봐, 저기.
일로 와봐 공주. 니, 니 가면 혼난디. 비가 엄청나게 와서 그런지 바다 색깔이 지금 황토색이에요. 황토색. 그래도 하늘은 엄청나게 푸르네요. 아쉽지만 이제 떠나야 되겠다. 어제 수영장 얼마나 재밌었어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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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요.
엄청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수영장에서?
이거야, 엄마, 이거 비행기.
음.
나도 비행기 타고 싶은데.
아니야, 저기 비행기가 아니고 배야, 배.
저건 비행기 아니야. 저게 무슨 비행기야.
네.
자, 이제 거제도에서, 어우, 자기야 진짜 이쁘게 나온다 지금. 소름 끼치다 방금 순간적으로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거짓말인가?
아니 풍경 이쁘게 나와. 자기 이쁘다고 하는 줄 알았나. 한 몇 미터 미친 거지 지금 이게?
그거 중간중간에 나오는데. 어, 여기 있네. 해저 깊이. 삼십, 삼십사 미터.
어디 어디. 아 지금
지금 우리는 삼십사 미터 밑에 들어와 있는 거야.
와 삼십사 미터면 엄청 깊은 건데.
저희가 지금 바다 밑에 삼십사 미터 밑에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저기요. 지금 삼십사 미터 밑이거든요. 이게 진짜 잠수병이 걸릴 수가 있다니까. 삼십사 미터면.
있어 보라니까.
이게 이제 슬슬 이제 바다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제 올라온다.
다른 사람들은 이 우리가 거짓말 치는 줄 알기야.
뭘?
지금 바다 밑에 터널이 있다는 거.
뭘 거짓말 치는 줄 아노?
맞다. 모르는 사람도 우리 거짓말하는 줄 안다니까. 진짜예요, 근데. <laughs>
아니, 거짓말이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은데.
멍멍아 불러봐.
맘마나, 마마나, 이리 와, 마마나, 마마, 이리 와, 마마나, 이리 와.
너희들 멍멍이 가까이 오면 무서운 거 아니야?
맞을 거야.
멍멍아 불러봐.
마마나, 이리 와. 응.